네, 안녕하세요. 코인 정보 알려드리는 트레이더 비트와입니다. 자, 제가 2024년 12월 말일날 제가 샌드박스 영상 올려드렸는데, 자, 지금 라인 보시면은 어때요? 1011원 정도 지금 형성이 되어 있고, 제가 라인을 이때 말씀드렸어요. 이때 지금 매집을 해볼만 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상승 채널 형성하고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저 영상 보시고 매집을 하셨다면은 아마 큰 수익 지금 유지 중이실 거예요. 수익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중요하게 보셔야 될 게 비트코인 현재 흐름, 비트코인 현재 흐름 파악이랑 그 다음에 샌드박스 지금 목표가를 잡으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목표가 어디까지 갈지 한번 볼 거고, 그리고 오늘 중요하게 보셔야 될 것이 비트 일봉 마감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현재 라인에서 비트 오늘 일봉 마감에 따라서 계속해서 비트가 상승 추세로 이어나갈지 아니면은 한 번 더 눌리고 이렇게 올라갈지 그게 결정이 되니까 그것까지 제가 비트 차트 보면서 좀 설명 좀 드릴까 합니다. 자, 차트 보시기 전에 제가 한번 체크를 해보니까, 자, 알트코인 매집을 하실 때 비트 차트를 안 보세요. 대부분 비트 차트가 가장 중요한데 이걸 체크를 안 하시고 여태까지 매집을 해오셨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 비트코인이 아무리 상승을 한다 해도 언젠간 조정이 올 수밖에 없죠. 그래서 비트코인 이 crypto 시장 같은 경우는 수익도 수익인데 대응 싸움이에요. 대응 싸움. 근데 이걸 안 보시고 매매한다는 것 자체가 리스크가 엄청나게 크게 올라간다라는 뜻이겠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2020년 불장 다들 기억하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올리다가 헤드앤숄더 맞고 쭉 떨어진 라인. 여기서 다들 뉴스에서 뭐 비트코인 1억 간다, 별의별 뉴스가 다 나왔어요. 결국 근데 8천만 원 찍고 아래로 내려오면서 알트코인 비트가 50% 이상 빠졌는데 알트코인은 작살났습니다. 그때 알트코인은 80% 이상 다 빠졌어요. 그래서 이런 무빙을 놓치시면은 저절로 단기 투자될 거 장기로 이끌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2025년 불장 사이클에서 가장 중요하게 지금 보셔야 될 것이 계속해서 말씀드립니다. 비트 무빙 체크예요. 이걸 놓치시면은 나중에 상승 이어나가다가 여기서 비트가 눌림 받고 이런 식으로 떨어질 때 알트 여기서 물려버리면은 답도 없이 빠져서 결국 저절로 내가 뜻하지 않게 장기 투자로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손익비가 얼마나 지금 낭비예요. 여기면 기회비용 자체가 너무 낭비니까 이렇게 매매하지 마시고 꼭 저희 정보방 들어오시면은 저희가 비트 브리핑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고 하루에 한 번씩 두 번씩 알트코인 타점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들어오셔가지고 여기 비트 무빙 체크해 보시면서 같이 이번 2025년 불장 사이클 같이 수익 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액 무료니까 돈 걱정하지 마시고 나중에 감사하다는 인사 한 말씀만 부탁드리면 되겠습니다. 자, 들어오시는 방법은 아래 010-5092-5784 문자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순차적으로 입장시켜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입장하셔가지고 같이 수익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올려드렸어요. 샌드박스 신규 자리 나왔습니다. 필수 시청하고 제가 이런 타점까지 나오는 거 제가 진입해볼만 하다, 손절가 잡고 진입해볼만 하다라고 말씀드렸고 여기서 매집하신 분들 꽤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수익 중이고 지금 반익절을 어디서 해야 될지 계속해서 홀딩을 해야 될지 지금 고민하고 계시고, 이거 꼭 영상이 업로드 되면은 시간이 좀 늦을 수가 있으니까 꼭 정보방까지 들어오셔가지고 타점 같이 받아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중요한 게 지금 자리에서 샌드박스 계속 홀딩해도 될까요? 라고 질문을 지금 많이 하세요. 자, 저번 영상 간단하게 복귀 한번 해보면은, 자, 상승 사이클 비트 상승에 따라서 계속 이어지다가 하방 비트 조정 때문에 하방으로 계속 이어지다가 지금 하방 채널을 크게 만들었다. 그래서 여기서 제가 말씀드린 게 뭐냐면은 이 지금 피보나치를 연결해 봤을 때 0.618 라인, 765 라인만 이탈하지 않고 여기서 이탈하지만 않고 지지만 해줄 시에 기술적 반등이라도 세게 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실제로 지금 반등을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 반등은 왜 나왔냐 그러면은 기술적 반등 플러스 비트 반등이에요. 그래서 제가 항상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비트 무빙 놓치면은 이런 타점도 진입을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하방 추세로 계속 이어지고 있었어요. 근데 여기서 어떻게 진입을 해요? 근데 비트가 기술적 반등할 가능성이 높은 라인에 플러스 여기서 지금 하방 채널로 계속 이어지다 보니까 여기서 그 비트가 반등 시에 샌드박스가 하락만 계속했기 때문에 여기서 여기 채널 라인 있잖아요. 여기만 돌파할 시 크게 움직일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진입 가격인 800원대 라인에 진입을 했고 지금까지 계속 수익 중이니까 이 부분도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샌드박스가 차트가 좀 안 좋다가 지금 반등하면서 좀 좋아졌어요. 그래서 다행히 마지노선 이 라인 지켜주면서 여기 지금 보조지표 중에 일목구름 이 하방 트렌드 라인 이거 돌파하는 게 가장 시급해 보였는데 그래도 돌파를 하면서 지금 다시 상방으로 올라와 있고, 그리고 올라오면서 비트 반등 시 거래량 동반되었고, 그리고 지금 오늘 어제죠. 어제 라인에서 한 번 더 거래량 동반하면서 쭉 올라가고 고점을 계속 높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라인에서 중요하게 보셔야 될 것이 이런 상승 채널도 다시 형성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진입을 할 수 있는 라인은 어디냐라고 봤을 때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여기서 당장 진입을 하는 것보다도 이렇게 돌파 시도하다가 눌림목에서 진입을 하셔야 돼요. 갭도 여기 형성되어 있어가지고 여기서 이런 식으로 하다가 이런 식으로 눌릴 때 여기서 진입해 볼 만 하겠죠. 그래서 여기 가격은 어느 때냐? 자, 900원대 후반대 진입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손절가 라인은 여기 하방 이탈 라인을 잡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손절가 자체를 좀 타이트하게 잡으시면은 940원에서 30원대 라인을 잡고 진입을 해볼만 하겠죠. 단타 라인으로 굉장히 좋은 라인이니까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영상 업로드 할 때 저는 애매하게 얘기를 안 해요. 다른 유튜버들 보면은 뭐 그 진입 가격, 목표 가격, 뭐 문자 보내주셔야지만 알려드린다라고 말씀드리는데 저는 영상에서 다 깝니다. 오픈을 하니까 이거 영상 보시고 제발 매매를 따라오세요. 그래야 수익을 낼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MACD 자체도 하방으로 이어지는 듯 했으나 지금 녹색으로 다시 전환되는 시기고, 근데 한 가지 변수는 뭐냐? 지금 RSI가 약간의 과매수 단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눌려주고 이렇게 다시 올라오는 게 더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굉장히 좋아졌어요. 그 차트가 원래 여기 지금 진입할 때는 굉장히 안 좋았거든요. 그 트렌드 라인도 지금 다 깨진 상태여가지고 여기서 반등 못했으면 크게 한번 더 빠졌을 텐데 지금 다행히 가격을 지지해주면서 여기 수렴 구간 형성하고 그리고 다시 상승 채널 이어지는 모습이니까 굉장히 좋은 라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더 큰 시간봉 프레임 한번 볼게요. 일봉 차트로 보실 거고요. 일봉 차트로 보시면 어때요? 지금 거래량 수렴 구간 얼마 안 남았죠. 그러면은 여기서 MACD도 초록색으로 전환됐고 지금 완벽히 상승 추세로 올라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완벽히 상승 추세로 올라오려면은 어디를 돌파를 해야 되냐면은 1100원대, 약 1100원대를 돌파를 하면은 이런 식으로 임펄스 파동이 크게 이어질 수 있는 라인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차트적으로 봤을 때도 지금 이런 식으로 가다가 한번 완벽하게 돌파를 했으니까 여기선 당연히 상승을 보는 게 맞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거래량 수렴 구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4시간봉 차트로 보시면은 지금 한 번씩 막 이렇게 튀어 오르고 하는 라인이 있는데 그 더 큰 시간봉 프레임 봤을 때는 지금 이런 식으로 아직 거래량 펌핑이 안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라인에서 한 번 더 슈팅을 기대해 볼 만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라인이니까 이거 영상에 꼭 참고하시고 매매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신규로 진입을 하실 때 무조건 저희는 이제 800원대 라인에 잡았으니까 홀딩이 가능한 한 건데, 자, 신규로 진입하실 분들 무조건 비트 차트 흐름 캐치가 가장 중요하니까 이거 놓치시지 마시고 꼭 체크를 해주시고, 자, 비트가 완벽하게 상승 추세로 이어나가려고 하면은 100K를 돌파를 하고 안착을 해줘야 돼요. 이게 오늘 무빙이 아마 나올 것 같은데 이거 지금 100K를 안착해주고 계속 이어나갈지 이 체크가 가장 중요하니까 샌드박스 매집하시기 전에도 이것도 같이 체크해 보시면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샌드박스 지금 현재도 계속해서 상승 흐름을 이어나가고 있고 현재 좋은 흐름으로 이어나가고 있으니까 영상 시청하신 후에 꼭 저희 정보방까지 들어오시면서 매수 타점이랑 손절가 그리고 목표가까지 받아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매우 중요한 라인이에요. 2025년 시작하고 나서 지금 다시 한번 비트가 고개를 올리기 시작했으니까 이런 라인 놓치시면은 나중에 수익도 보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항시 리스크 관리하면서 비중 조절하면서 손절가도 지키면서 안전하게 매매하시면서 2025년 불장 같이 수익 한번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비트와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